된모 지금 계정 만들어서 솔큐 레디 켜낭해줘. 싫어 이 새끼야. 형 반갑고 사장님들 그 미션 좀 주세요. 아 님들 더 좋은 화질, 어? 이 조명 있는 그 세팅 그거 보고 싶잖아요. 제 얼굴 항상 누르 누르 어이 누 누르.
야 된모야, 내 크로스야 써봐.
형 뭔데?
일일십오.
아씨, 아 뭐 같은 걸 쓰고 있어.
아, 써봐. 쓰고 말해.
아니 이런 걸 왜 써? 에이, 머리에 혹시 쏙 들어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너, 너 뭐하니? 너 미친 거니? 이게? 이게? 이게?
뭐,
아 형 진짜 진, 진짜 안 들어가. 아 에임이 에임이 상대한테 안 가. 형.
야 여기 쇼쇼.
아니 이거
아니 씨발 야 에이쇼 야.
뭐야?
오 레이나 고수.
Surprise, motherfucker.
아!
야 왜 자꾸 이 셋인데?
오케이 바로 컷.
어 인정 인정.
형 나잖아. 아 여기 다 잡을게. 제트야 여기 연막 하나 빠르게 지금.
사이퍼 있다.
존나 많네.
여기.
오 뭐야?
저지 들고 한번 달림. 바로 가야 돼 이거. 쉬면 안돼, 쉬면 안돼, 쉬면 안돼, 쉬면 안돼. 시프트 떼지 마! 떼야지, 떼야지. 시프트 누르지 마.
연막안!
아니 이게 뭐야? 야 일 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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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해봐 해봐 하나. 레이나 레이나 레이나
일 번 눌러봐. 일 번 핑스 형 일 번.
형 핑 있어? 핑 있어?
헤븐들 헤븐들 헤븐들. 라스트 헤븐.
라스트 헤븐 라스트 헤븐.
바로 고수 가자!
오케이 달려! 형 사이트 봐줘! 어 저지! 어 형! 아이 찌! 형 개 따면 이긴다?
어어어어 어.
형. 개 따면 이게 진짜 형? 개만 따줘.
무슨 선 씨발.
형!
개만 따줘. 그럼 이겨.
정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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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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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정말 go go.
아이 씨발! 아 씨발! 팀이야 이게? 아 씨발! 이게 팀이야?
둘 아니야? 둘인데?
어?
하나 더.
형.
안돼! 안돼! 아! 아, 이겼다. 브이에스알비 팀.
안녕하세요.
뭐야? 준바 형이 닷지 한 거야 이거? 아 씨발.
미드숏의 불임. 아,
지금이! 아 씨발.
아, 내 눈!
<laughs> 알비면 뭐 할 건데? 알비면 뭐 할 건데?
B main 하나.
메인 둘, 메인 둘이에요. 메인 둘에
메인 창문이랑 왼쪽 하나. 오른쪽 오퍼야.
못 맞췄지로. Nope, nope. 아! 야 진짜 이거 어, 이게 오작교, 오작교.
씨티, 씨티 네 명 질러봐. 뭉쳐가지고. 한 번에 같이 가야 돼?
어, 오작교 메타다. 걸어야지! 걸어야지! 아유, 씨. 걸어야지, 개새끼야. 어, 뭐야. 버니버니 끝났다. 야, 돌려.
아니 왜 같이 하냐고요.
미안한데 준바 형이 같이 안 했으니까 어차피 형이 나 데리고 갔을 거 아니야.
그것도 맞긴 해.
형 들어가.
나이스.
나 끌당 없음?
헤븐 한번 더 가려줘. 대마 헤븐 한번 더 가려줘.
아, 나 끌당. 아, 헤븐 없어 그거. 그게 그게 없어. 어, 나 죽었어.
내가 뒤에 봐도 돼?
에? 어, 어, one, one, one.
이거 어? 다 형 거다.
어? 레이즈 one.
와! 어? 어? 각폭? 어?
형 왼쪽.
와!
얘 one, 얘 필.
와, 레전드!
Recovering it. Recovering it. Need that back.
형, 맞아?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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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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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개피, under, 개피, under, 개피. Nice.
사이트.
B main.
사이트.
들어왔다, 들어왔다. 앞에.
In, in, in.
Last player standing.
In.
아, 뭐하는 게?
아!
와, 이 새끼 아스트라 주세.
아, 레이나 질렀다.
어, 레이나 스크린.
아,
보여줘요.
보여줘요, 칸콩. 오?
오?
오! 아!
야, 비비비비.
Nice.
어!
Nice.
어, 하나 하나 잡았어.
안 들어왔지?
들어와. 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는 중.
기다려 형.
오, 소면.
아, 죽었어 얘. 죽었어. 얘 뭘 못해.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아, heaven.
Heaven.
하나 하나.
어!
Oh my God.
온다. 컷.
Nice.
어! 야, 둘 다 필! 둘 다 필! 둘 다 필! 오케이. 얘도 필이야. 어, 제트 필! 제트 필! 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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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밴드! 밴드, 밴드! 아유, 씨발, 아유! 안 peeking. Nice!
Nice.
형.
어! 까비.
어.
까비.
Spike planted.
와, 이제.
오!
야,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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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잊을만 하면 한 번 나타나는 해프밖에 데모.
Reloading.
야, 근데 이게 조합으로 보면은 B가 쉬워.
야, 아, 나 진짜 B 한번 뚫어볼게. 나 얘 진짜 혼 일 대일 싸울 수 있어.
걸어봐.
레이나까지 찍었다.
컷.
오빠! 백사! 백사! Under, under, under!
잡았어. 아, 하나 더? 자, 뻐겨, 뻐겨.
백사 하나, nice, 하나 더, 하나 더!
뻐겨.
어, one one one.
죽어도 돼.
백십칠?
먼저 소바 먼저 소바 먼저.
먼저 사운드 돼.
오케이. 어디 소리야, 씨발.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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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어, heaven. 어.
어. 나 어디 소린지를 몰랐어.
Switching sides.
아, 앞에 앞에 앞에.
어? 레이나 여기 사이트.
Heaven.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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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야, 거기 있어.
Heaven heaven.
야, 레이즈 늦, 늦는데?
야, 레이즈 빨리 와줘야 돼, 이거. 안 설이야.
어, heaven heaven
서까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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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까래. 아, no no don't peek don't peek don't peek don't peek.
Standing.
아 진짜. 야, 이건 하지.
밍님 맞아 아니야?
야, A 온다.
Blocking vision. Obscuring. Recovering it.
A 아닌데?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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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몰라.
컷!
A.
컷!
Mm, too stupid.
야, 오른쪽 하나.
오케이.
Here.
Nice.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여기야 여기 여기. 우측. 오케이.
내릴게 내릴게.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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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내려봐.
내릴게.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있을걸?
Under 있네.
Under under.
어? 여기 여기 여기.
와! 끄는 타이밍 지렸다.
Heaven? 야 블랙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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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블랙홀.
야, A 일단.
아!
어! 어!
한 번만 해줘.
백십! 지피 다필 다필 진짜 Nice.
Vent 사운드 vent.
Vent vent vent. 하나 더. 둘 더. 벤 B B 조심.
Nice.
B C 어.
나 피엠.
B B A 분들 A 분들 붙었다. 앞에 민영 조심. 바로 앞에 붙었어 이거 오른쪽에.
넘어갔어.
A야 A야?
어.
걔야, 걔.
아니 몰라 몰라 몰라.
아직 몰라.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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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내려갔어.
떨어졌다 하나 떨어졌다.
떨어졌어 떨어졌어.
Nice. Nice!
Nice.
Nice.
형, 나 가볼게.
어, 덴마 수고했다.
어.
이따 레식할 때 하자 같이. 아.
이게 그 자본의 힘이라는 건가?
아이고. 느낌 있는 애님, 아이고. 이러.